大家好，我是宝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今天的句子呢, 오늘의 문장은요. 我来给你们照相吧. 자, 我, 이제 我는 많이 아시겠죠? 나. 그 다음에 来는 원래자로 기본적인 뜻은 오다예요. 그렇지만 이렇게 주어 뒤에 쓰여서 은는이가 붙는 애들 이렇게 주어 뒤에 쓰여서 행위 주체를 강조할 때 쓰거든요. 그래서 한국어로는 조사 그 가자만 붙이면 돼요. 나는 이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 지금 되는 거예요. 강조하는 거. 음, 주체성을 강조해요. 내가 할게. 누가 할래요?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我来 내가 온다가 아니고 내가 그 다음 给 누구누구에게 그 다음에 뒤에 대상이 또 붙어요. 给你们你们 너희들 당신들에게. 그 다음에 照相 어, 에이치에스케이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요. 照相은 사진을 찍다예요. 그래서 어, 내가 당신들에게 사진을 찍어줄게요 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给 대상 나오고 동사가 나오, 뭐뭐 하다라는 동사가 나오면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 해주다라는 뜻이 또 돼요. 给가 누구누구에게도 되지만 주다라는 뜻도 되거든요. 그래서 그걸 합친 거예요. 그다음 맨 마지막에 있는 어기조사 吧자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해줄게요 권유 제안할 때 많이 쓰네요. 그래서 연결을 하면 我来 살짝 쉬시고 给你们 살짝 쉬시고 照相吧 이렇게 두 번을 중간에 쉬셔도 되고요. 아니면 我来给你们 익숙해지시면 여기서 살짝 쉬셔도 돼요. 我来给你们照相吧. 음. 我来给你们照相吧. 제가 사진 찍어 드릴게요 라는 뜻이네요. 今天我们说到这儿 여기까지 할게요.拜拜.